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같이 합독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혼례 청함을 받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고 우리가 신부 되잖아요. 반드시 청함을 받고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믿음이 되길 소망하고, 오늘은 이제 혼례에 갔는데 이제 결혼 피로연에서 포도주가 떨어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그런 문화가 있었죠. 좋은 포도주를 계속해서 내어놓는 것이 혼례를 치르는 혼주의 어떤 사명? <laughs> 그런 자세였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 가운데 포도주가 떨어졌고 그런 예기치 않은 일이 발생했고 주인에게는 난처한 일이었어요. 근데 이것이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뜻대로 삶을 살지 않았고 특별히 공생애 기간 동안은 늘 그 성경에 나타나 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셨어요. 그러니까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말씀 본체이시죠. 그런데 그 예수님도, 그 말씀인 본체이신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서는 육신을 입었다 그랬어요. 육신을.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와 같은 몸을 입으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신 이유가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이시고 그 믿음의 길을 어떻게 가는 것인지를 나타내시기 위해서, 또한 물론 최종적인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시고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위하심이지만 결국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봐야 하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보여주셨죠. 예수님은 말씀 자체셨지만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신의 뜻대로 하지 않고 늘 아버지께 기도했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어디를 가든지 갔어요. 누구를 만나는 것도 아버지의 뜻대로 했고 누구를 찾아가는 것도 또 누가 찾아오게 하는 것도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했죠. 예수님이 모두를 찾아가지 않았고 또 특별히 찾아가는 사람도 있었고 또 찾아오는 사람도 있었고, 그렇다고 모두가 또 구원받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뭐 교회도 한 사람, 한 영혼이 정말 귀합니다. 천하보다. 그래서 교회에 들어오면 그 영혼을 살리기, 살려야 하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예수님의 목회에서는 사람을 위하지 않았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셨지. 반드시 교회는 구원받을 자가 와야 하는 건 분명히 맞지만 그것도 하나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뭐 요즘에는 뭐 우리도 할 거지만 새가족 섬김이며 뭐 이렇게 누가 오면 막 그죠? 환대를 하고 막 여기 앉으시라고 그러고 막 안내를 하고 관심을 가져주고, 물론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그러니까 뭔가 이게 영혼을 구하는 일인지 교회 부흥을 사람 늘리려고 하는 짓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런 행위들이요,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인지 이게 분별하셔야 돼요. 그게 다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고자 우리 교회 고잔제일교회 성도가 되게 하시려면 관심을 안 가져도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육, 어떤 육신의 방법적인 관심보다는 영적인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목사에게 어떤 사람의 소리를 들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목사는 기도합니다. 어쨌든 영혼이 살, 살려달라고, 그 영혼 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게 목사의 사명이에요. 근데 자꾸 교회는 목사님이 찾아가서 목사님이 뭐 해서 목사님이 위로해주고 목사님이 이렇게 해주고 그런 걸 바라거든요. 물론 필요합니다. 초신자에겐 필요해요. 어린 심령에겐 필요합니다. 물론 믿음이 어린 심령에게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목회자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에요. 그 영혼을 하나님 책임져 달라고 기도하는 일입니다. 때로는 예수님도 정말 부드러운 분이시기도 했지만 또 냉철하시기도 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아주 그렇게 큰 죄를 짓고 예수님 앞에 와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이셨고, 또 어떤 때는 과감하게 사탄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예수님이셨어요. 그것은 인본주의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늘 아버지 뜻대로 하셨어요. 우리도 여러분의 삶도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소망합니다. 물론 잘 분별이 안 되고, 아, 이게 아버지 뜻인지 이게 아버지 뜻인지 헷갈릴 때도 있고, 저도 그래요. 이렇게 해야 되는지 저렇게 해야 되는지 고민되고 갈등되는 일이 수도 없이 제 앞에 옵니다. 그래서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려고 노력해요. 아, 다 분별한다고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 제가 뭐 예수님도 아니고 제가 하나님도 아니고 어찌 제가 모든 걸 다 분별하겠어요. 그러나 적어도 제 마음 중심에 하나님 뜻대로 되어야 된다는 그 중심은 흔들리지 않으려고 무던히도 기도하고 노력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여러분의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움직여져야 된다는 사실 꼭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기의 정욕대로 살 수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을 제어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가려고 늘 귀를 기울였고 기도하셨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혼례의 자리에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 이제 첫 사역의 시작을 이곳에서 하게 하신 것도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죠. 그래서 예수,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가 어머니가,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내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하셔야 할 때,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때를 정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어머니가 아니고, 육신의 어머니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때를 정하시고 그 때에 움직이게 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는 것도, 누가 찾아오는 것도 내 때가 아니라, 사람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됩니다. 이래야 될 것 같고 저래야 될 것 같고는 우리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하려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의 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죠. 아버지의 때, 여기 호라라고 하는데 헬라어로 어떤 특정한 시간을 말하기도 하고 어, 결정적인 그 사건이 시작되는 그 때를 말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사건의 시작의 그 타이밍이 있어요. 그 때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리고 여기서 예수님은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불러요. 배은망덕한 건가요? <laughs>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불러요. 예수님이 자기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부른 게 또 있죠. 십자가 사건에서 또 여자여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이제 단순히 그냥 한 인간의 아들로 계신 것이 아니라 이제 공생애 기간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동안은 이제 한 어머니의, 한 아버지의 아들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그리스도로서의 삶을 이제 본격적으로 살아내는 이제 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어머니도 여자가 되는 것이죠. 한 구원받아야 될 백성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이게 뭐 또 가정에서 뭐 목사가 되라는 얘기가 아니고, 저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저희, 저희 집에 가면 아직도 동민이에요. <laughs> 어느 집에 가면 막 어머니도 목사님이라고 그러고 <laughs> 아버지도 목사님이라고 그러고 형제들도 장목사님, 장목사님인데 우리 집은 아무도 안 그래요. 그냥 동민이고 형이고.
모르겠어요. 그게 뭐, 뭐가 옳은지 뭐가 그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수님은 어, 이제는 한 아들이 아니라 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사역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그냥 한 사람, 어느 집에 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어요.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예요. 물론 가족이 있고 또 자식도 있고 뭐 부모님도 있고 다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한 교회의 한 몸을 이루신, 이룬 어, 그런 공동체로 여기가 가족이 되고 여기가 지체가 되고 여기가 형제가 되고 여기가 부모가 되고 여기서 자녀가 되고 이렇게 한 몸 이루게 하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육신으로 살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누구 집의 아들이 아니라 한 교회의 교회로 지체로 그렇게 하나님이 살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이제 함께 걸어가는 사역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에요. 목사만 사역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린 다 그리스도인이에요. 목사로 부르셨고 장로로 부르셨고 권사로 부르셨고 교사로 부르셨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 되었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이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삼십 년을 누구의 자녀로 살았지만 이제는 뭐 삼 년이 될지 오 년이 될지 몰랐지만 어쨌든 삼 년 동안 이제는 누구의 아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로 살아가셨다라는 것이고, 오늘 우리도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내 삶이 이렇다 할지 저렇다 할지라도 내가 어떤 직업을 가졌든 어떤 일을 하고 있든 다 상관없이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이에요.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뭐 사명 그러니까 되게 거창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오늘 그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뭐 족보가 중요하지 않아요. 혈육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인연 끊고 살으란 얘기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 어, 교회가 되었고 또 큰 교회에, 이 교회의 지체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믿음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이제는 내 의지대로 걸어가지 않고 내 의지대로 어디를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내가 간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래서 내 삶 가운데서 다 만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고 내가 찾아가게 되는 사람도 하나님 내게 그곳으로 보낸 것이 되는, 그래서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아버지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사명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뜻인 줄 믿습니다.
어디에 가든 무엇을 하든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 어머니의 반응이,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시는. 말씀을 하시든지, 이젠 예수님의 아들이 아니라 뭐예요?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그 마리아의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마리아는 알고 있었어요. 그죠? 잉태하기 전부터, 잉태하고 나서도 내가 누구를 잉태했는지 마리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고 그 모든 사건을 겪은 사람이 예수님의 어머니예요. 그렇지만 또 아들이기도 합니다. 삼십 년을 키워냈어요. 어, 어떻게 키웠는지 잘 모르지만, 나타나지 않았지만 어쨌든 어머니로 그 옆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말로 이제는 예수님이 내 아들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어, 하나님의 아들로 이제 사, 모습이 이제 바뀐 건 없지만 그 목적이 달라졌죠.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시거든, 말씀하시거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리고 뭐예요? 순종하라. 아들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여러분, 목사가 여러분보다 나이가 많든 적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목자의 말을 순종하는 것, 귀합니다. 물론 목자가 바로 가야겠죠. 하지만 한 교회에 하나님께서 담임으로 목회자로 세우셨고 또 누군가는 목회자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우셨다는 거죠. 적어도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을 말씀으로 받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그렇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잘 분별하십시오. 잘 분별하세요. 저도 사람일 수밖에 없고 저도 잘못된 길로 갈 수 있고 잘못된 말씀을 전할 수 있어요. 말씀도 아니지, 그건 말이지. 그러니 분별하십시오. 깨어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소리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 담겨져 있는 영적인 그 내용이 있겠죠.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 또한도 자기의 필터가 아니라 순전히 내 심령 가운데서 들을 수 있는, 내 생각으로 걸러서 나, 나 되는 어떤 내 생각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저 순전히 내 심령 가운데 들려지는 말씀으로 반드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잘 분별하는 지혜도 있어야 돼요. 그 지혜가 뭐예요? 성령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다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분별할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한 젖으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것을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고 그리스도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이제 세상과는 달라요. 사람의 방법으로 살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요. 어떤 때는 세상을 거스려야 되고 역행해야 되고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그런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어요. 이제 이 땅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해야 하지만 그들이 가는 길을 가지 말고 내가 가라 하는 길을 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기억하고 내가 이제는 어떤 한 사람으로 살지 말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성도로 살아가는 그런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연약합니다. 분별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다 알려고 깨달으려고 몸부림치지만 때로는 작은 것 하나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작은 믿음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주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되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지혜롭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며 하나님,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던 주님이 끝까지 죽음의 자리에까지, 그 십자가의 자리에까지 순종하며 간 것처럼 주여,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우리의 삶이 되지 않더라도, 또 세상이 말하는 삶이 아니더라도 아버지의 뜻이거든, 주의 말씀이거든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우리에게 한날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생명 주시는 이도 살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오니 오늘도 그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주님의 손을 꼭 잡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